당신은 이곳에 적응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자신만의 진리를 경험하고 탐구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존재하고 행동하고 보는 것과는 별개로 인생은 무의미합니다. 모든 것은 무의미하며 그 어떤 것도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모든 상황, 모든 환경에는 자동적으로 내장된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들은 중립적인 소품입니다. 창조주 존재로서 당신이 스스로에게 준 선물은 무엇이든 의미를 결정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부여하는 의미에 따라 당신이 얻는 효과가 결정됩니다. 어떤 사물을 부정적인 의미로 정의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어떤 것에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기로 자동적으로 결정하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얻게 될 효과입니다. 이것이 삼 디의 본질입니다. 삼 디는 순간적으로 반짝이는 힘의 장으로 여러분이 느끼고 생각하는 것을 반사하여 전달합니다. 경험은 지각된 의미에 따라 달라집니다. 의미를 바꾸면 자신이 정말로 변했는지 확인하기 위해 항상 이전 현실의 메아리를 얻게 됩니다. 부정적으로 반응한다면 당신은 변하지 않은 것입니다. 오디 무조건적인 현실로 다시 전환하는 열쇠는 당신이 선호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신이 의식적으로 일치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신이 경험하는 톤을 선택하기 때문에 당신이 미소를 짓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다른 이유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행복해야 할 이유를 너무 많이 찾지 말고 그냥 행복하세요. 모든 것은 신성한 것이며 비참해지고 싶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균형을 이루고 중립적이라면 선호하지 않는 것을 없는 것으로 하지 않고 선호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효화, 즉 선호하지 않는 것에 대한 판단은 그것이 나타날 수 있는 힘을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무심하면 오히려 <laughs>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 존재 그 자체지 거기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다 보면 정작 존재하지 않는다. 이게 너무 의미 부여를 하다 보면 정작 그 과정 과정에서 내가 얻는 기쁨이나 꿈, 그 빛, 그 소리와 향기조차도 우리가 느끼기 힘들다는 것이죠. 이유를 너무 많이 찾지 말고 그렇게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효화, 내가 선호하지 않는 것에 대한 판단은 그것이 나타날 수 있는 힘을 준다는 것이죠. 내가 좋아하지 않는 것에 대한 어떤 그건 이렇고 저렇고 뭐 이런 판단을 하지 않는 것이 어쩌면 그것이 나타날 수 있는 힘을 준다. 살면서 그런 것을 굉장히 많이 저도 경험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공감을 하, 하게 되네요. 모든 것이 당신에게 똑같고 모두 똑같이 유효하다면 당신은 단순히 당신이 선호하기 때문에 선택하지만 여전히 모든 것이 다른 어떤 것과 마찬가지로 신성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좋아하기 때문에 그 자체로 신성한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떤 사심 없이 좋아하기 때문에. 저의 해석을 같이 곁들이니까 한번 이해를 돕는데 한번 이렇게 생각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마저 읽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부정과 긍정은 항상 이중성 안에 존재하는 잠재력이며 그것들은 당신에게 선택권을 주며 그것은 인간이 되고 자유의지를 경험하는데 필수적이고 놀라운 부분이지만 지금 당신은 깨어있기 때문에 지금 당신의 주어진 순간에 당신이 움직이기로 선택한 방향만 있으며 모든 것이 괜찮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마음수와 함께 가십시오. 당신이 선호하는 것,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을 하세요. 당신의 아름다운 마음은 대비를 볼 수 있게 해주지만 그 대비가 주는 의미는 일시적인 것이며 고정된 것이 아니라 가지고 놀아야 합니다. 당신을 정말 사랑합니다. 예, 번역 제가 그렇게 흘러가서 쉽게 젖어들진 않지만은 자꾸 읽다 보면 이해되거든요. 자신이 움직이기로 선택한 방향만 있으며 모든 것이 흘러가는 대로 가다 보면 괜찮다는 것을 깨닫는다는 거죠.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어느 순간에 그렇게 운명이 가다 보면 내가 잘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분명히 깨우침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다 괜찮다고 저도 봅니다. 이거 원고 없이 그냥 <laughs> 여러분 생각나는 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모든 것은 고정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 느낌대로 흘러가다 보면 정말 그 안에서 내가 춤추고 느끼고 웃고 희열이 찬 자신을 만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호하는 곳, 자신이 선호하는 것을 기분 좋게 만드는 것을 하세요. 참 이 말이 좋네요. 좋아요, 구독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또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영상으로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